오늘 제목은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입니다. 너무 잘 아는 말씀이고, 크리스마스 보통 연극이라 그러죠. 할 때마다 이 본문은 거의 빠지지 않는 본문이고, 우리 이번에 크리스마스 전야 축제 때도 아이들이 이 부분을 조금 각색은 했지만 연극으로 꾸몄던 장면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긴 하지만 또 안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 속에서 또 우리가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자, 그 부분을 오늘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나심인데요. 오늘 이 마태복음은 누구 중심으로 예수님의 나심을 어, 천사를 통해 이야기하고 있냐면 요셉을 중심으로. 어, 우리가 누가복음을 통해 확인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은 누구를 중심으로 이, 이 예수님의 오심을 먼저 알렸죠? 어, 마리아입니다. 예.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이야기였고, 오늘은 마태복음은 독특하게 또 요셉의 관점에서, 누가복음은 마리아의 관점에서, 둘 다 어, 좋은 이야기, 우리가 볼 때는 아, 너무 복받은 가정이다, 야 어떻게 이런 집안이 다 있겠냐라고 말하지만 당사자인 요셉과 마리아에게 들려오는 소식은 우리에게는 너무 기쁜 소식이고 알고 있지만 그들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너무나 이거는 감당할 수 없는 큰 이야기죠. 요셉에게는 오늘 요셉 중심으로 이야기가 나오지만 마리아 중심으로는 당사자니까, 아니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 그것도 그 유대의 그 예법이 얼만큼 무서운 걸 아는데, 그 유대 율법이 얼만큼 또 자기도 신실한 두 분, 둘 다 신실한 분들이라서 이걸 어기면 안 된다는 걸 알고, 그걸 어겼을 때 오는 후폭풍이 어떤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마리아는 두려웠겠죠. 처녀인데 아기를 가져야 되니까 그 시선들, 그걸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설명한들 누가 그걸 이해하겠습니까? 정말 핑계밖에 안 되겠죠. 마리아는 마리아 입장에서 누가복음 나왔는데 오늘 요셉은 또 요셉 입장입니다. 아직 결혼을 완전히 끝나지 않았단 말이에요. 정혼만 상태죠. 유대 율법에는 정혼한 상태에서도 절대 잠자리를 같이 하면 안 돼요. 그런 상태에서 마리아가 임신을 가졌다. 남자의 입장, 아직 결혼 완전히 결혼하지 않은 입장의 남자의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정말 이거 어떤 상상을 할 수 없겠죠. 악한 사람 같았으면 그냥 그 뭐 파혼하는 걸 말할 필요도 없고 알렸을 거예요. 저 여자를 처벌해야 된다. 막 이렇게까지도 막 열이 받으면 나왔겠죠. 하지만 오늘 요셉은 어떻게 했는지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십팔 절 나오는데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분명히 나와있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십구 절 하나님의 다 준비된 사람들이라는 또 하나의 근거죠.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 자요. 막 드러내고 저 여자를 법정으로 유대율법으로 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어, 조용히 그냥 모른 척하고 헤어지려고 했던 그런 어, 요셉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십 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이 중요하죠. 다윗의 자손 요셉아. 요셉이요, 그냥 선택받은 한 사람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 중에 요셉이죠. 또 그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신다고 약속했고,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자, 이 말씀에 요셉이 정말 의로운 사람답게, 의롭다는 건 착하고 바르고 뭐 그건 하나의 결과지만 그게 본질은 아니잖아요. 그건 반드시 다가올 열매지만, 의로운 사람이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순종하는 사람이죠. 그 말씀이 내 상황과 환경과 전혀 맞지 않더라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현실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면, 선포된다면 이루어진다. 그게 바로 의로운 사람의 특징인데 요셉이 그 은혜 속에 들어온 사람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아내를 데리고 오게 되는 그런 장면이죠. 자, 이 요셉의 믿음, 어, 왜 그러면 조금 더 어, 누가복음에는 마리아 중심으로 했고 마태복음에는 왜 요셉에게, 아니면 둘 다 나타나든지 그 부분이 이렇게 탁탁 나눠서 꼭 뭐 상이한 것처럼, 절대 그건 아니지만 왜 마태복음은 요셉 중심으로 누가복음은 마리아 중심이었을까요? 바로 이 요셉은 음, 바로 다윗의 자손 요셉아 한 것처럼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인 것을 강조하고, 다윗의 자손이라는 강조에는 어제도 말씀 나왔듯이 왕권에 대한 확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 유다의 자손, 특히 다윗의 자손으로는 진정한 왕의 족속으로 왔다. 왜? 구약에 그렇게 예언됐기 때문에. 그래서 마태복음은 누구를 특히 독자를 중심으로 썼다고 했는지 아시죠? 바로 유대인. 유대인들에게 전하려고 하는 복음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가장 기다렸던, 관심 가졌던 다윗, 그리고 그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이야기하고 설명하는 방식이 바로 마태복음이죠. 그러니까 요셉, 그리고 다윗의 자손 요셉아 라는 말과 함께 그렇게 풀어가고요. 누가복음은 여러분 또 아시다시피 누가복음이 누가가 누구에게 쓴 줄 알죠? 데오빌로 각하여. 그 데오빌로는 이방인이죠. 뭐 당연히 각하니까 높은 자리에 있겠지만 이방인이고요. 또 하나는 이 데오빌로는 그 각하 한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과 같이 유대인이 아닌 조금 더 나가면 소외된 자들, 여인들, 또 이렇게 연약한 자들, 이런 자들 중심으로 누가복음이 기록됐기 때문에 당연히 마리아 여인이잖아요, 맞죠? 그 당시에는 가장 소외된 계층 중에 하나가 여인 아닙니까? 그래서 이 마리아 중심으로 족보도, 이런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족보와 누가복음의 족보가 다른 거 아시죠? 이 마태복음은 요셉 가문 중심으로 족보가 쫙 연결되어 있고요. 누가복음은 뭐 조금 논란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마리아의 족보를 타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어, 어떻게 보면 성령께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나누어서 기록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은혜의 역사, 어, 실제 혈통 중심으로 누가복음은 기록됐다면 어, 마태복음은 유대인 중심으로 이렇게 기록된, 그렇게 참 기가 막힌 어, 하나님의 적절한 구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이 마태복음은 오늘 요셉 중심으로 요셉의 믿음을 보여주는 장면, 누가복음은 또 마리아가 그 황당한 소식을 듣고 순종하고 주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고 가는 이 요셉과 마리아의 기가 막힌 만남으로 결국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는 사건이 바로 이천 년 전의 크리스마스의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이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결국 성령으로 잉태하여 나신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신 그 말씀대로 오신 예수죠. 이십일 절 이름이 무엇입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뜻이 또 그 뒤에 풀려있죠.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할 자, 구원할 자심이라 하니라. 이렇게 예수라는 이름이 여기에서 공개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말 영원한 우리가 사랑하는 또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 이름이 여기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맞죠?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이미 갑자기가 아니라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 선지자에게 주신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가장 명확하고 사실적인 말씀, 예표의 말씀이 이십삼 절 다 아는 말씀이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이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하시면서 이 마태는 어떤 말씀을 가지고 왔죠? 네, 당연히 아는 우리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했지만 그대로 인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궁금한 적이 없으셨습니까? 정말 궁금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슬렁 넘어갔는데, 왜 마태는 이사야 칠 장 말씀을 지금 가지고 왔을까? 그러면 거슬러 올라가서 이사야가 이 말씀을 썼을 때가 지금 예수님 오신 칠백여 년, 정확하게 말하면 주전 비씨 칠백삼십오 년, 삼십이 년 사이거든요. 그때 이사야가 이 말씀을 예언을 선포했거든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바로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죠. 자, 우리가 예표라는 걸 조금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을 주셨을 때는 당연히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어, 예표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도 성취되는 말씀이었어요. 바로 그 이사야가에게 바로 받았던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는 임마누엘은 그 누구냐면 바로 이사야의 아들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사야의 아들이 올 거라는 말이에요. 그 이사야의 아들이 누구냐 하면 어, 이름이 좀 깁니다. 마헬살랄 하스바스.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사야의 아들을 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사야 때 이 말씀을 주냐면, 이사야 시대 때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그때에 이제 아하스와 왕, 유다, 남유다의 아하스와 왕 때인데요. 어, 이때 어떤 위기가 왔냐면 시리아죠. 시리아, 어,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연합으로 해서 남유다를 쳐들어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같이 동맹하자 했는데 안 하고 이 남유다가 버티고 있으니까 북이스라엘과 시리아가 쳐들어와서 이제 이 남유다를 멸망시키자 했던 것이죠. 그때 아하스 왕이 어떤 선택을 했냐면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했던 게 아니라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도움으로 수호를 하려 했던 거죠. 이 큰 잘못이죠. 자, 이런 큰 나라적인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보라, 처녀가 잉태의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러면서 그 아들, 이사야의 아들 마할살랄 하스바스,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이제는 몰아내고 심판하겠다 이거예요. 이제 남유다를 쳐들어온 그들을 지켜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 아들이 태어나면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남유다를 지켜주죠. 자, 이런 의미에서 이사야에게는 그 당시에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보라 처녀, 이 말씀은 바로 이 이사야의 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 말씀이 결국 어디로 연결되는 것입니까? 어, 지금 오늘 이 읽고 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아 사건까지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 참고하시고 꼭 알았으면 좋겠고요. 어, 뭐 좀 길게 이야기할 이사야서의 예수님의 예표까지 다 설명할 어, 지금 준비를 해놨지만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야기하고요. 자, 이렇게 예수님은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 또 질문.
보십시오. 이십삼 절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죠. 아니, 그 이전에 이름 있잖아요. 예수라 했잖아요. 예수. 근데 예수라 했는데 또 이름 임마누엘? 그럼 여러분 착각하는 게, 아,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이름이 두 개인가 보다. 하나는 예수, 하나는 임마누엘. 그렇게 부르나 보다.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자, 예수란 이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이 맞고요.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그분의 어떻게 보면 속, 속성, 칭호를 말하는 겁니다. 그분의 이름을 실제로 임마누엘 부른 것이 아니고, 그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예수라는 말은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한마디로 구원 사역 중심의 개인적인 이름이라면, 이 임마누엘이라는 또 다른 호칭은 명칭, 칭호라고 했죠. 이제 성육신의 신학적인 의미, 인격적인 본질. 과연 그분은 본질적으로 어떤 분인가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뭘 설명하냐 하면, 예수라는 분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분이라면 임마누엘은 하나님이신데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다. 이 말을 설명하려고 임마누엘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해석하면 이 임마누엘의 해석이 뭐라고 합니까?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말은, 이 하나님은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어떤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당연히 결국은 성삼위 하나님인데, 이 구절의 좁은 의미의 하나님은 예수님, 성자 하나님 말하는 것입니다. 그 성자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곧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셨다. 그 말을 임마누엘로 표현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냥 아, 사람으로 오셨다가 아니라 이 예수는 그런 구원자의 의미라면 임마누엘은 하나님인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사람 오셨다. 요한복음을 근거로 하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이죠. 다 아시죠? 맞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 하나님 자녀가 되는데, 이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육신으로 나지 않는다 했죠. 말씀이 육신이 돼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말이에요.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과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가 바로 이 구절입니다. 임마누엘 같은 구절입니다. 그렇게 본질적인 이유를 설명하는 구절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자, 이 말씀을 이십사 절 요셉이 잠에서 깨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들을 데려왔다. 누가복음에는 이 마리아에게, 마태복음은 요셉에게 마음에 엄청난 메시지와 함께 놀라운 이해하기 쉽지 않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주신 것이죠. 마지막 이십오 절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던, 이분도 중요하죠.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던. 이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또 이 기록을 한 내용이 있겠죠. 바로 동침하지 않았다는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거예요. 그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유라도 그러면 요셉과 이제는 뭐 정혼하고 결혼해서 이제는 화법적으로 부부인데 동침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안 했다는 거예요. 이 요셉의 어떻게 보면 믿음이죠. 마리아도 같은 믿음이죠. 왜 그렇게 했습니까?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아, 이 예수님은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오신, 성령으로 잉태되신 메시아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누구든지 아, 이 요셉 애다, 요셉과 마리아가 결혼해서 난 애다 라고 하면은 뭐 자기도 모를 거 아니에요. 자기도 솔직히 그럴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런 의미. 그리고 이사야 칠 장 말씀 십사 절의 성취를 그대로 기다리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아버지는 바로 요셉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자기가 아버지지만 믿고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동침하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의 시간입니다. 그만큼 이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믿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냥 믿기만 한 게 아니라 삶으로 실제로 그 말씀대로 살았다는 것이죠. 맞죠? 아니, 결혼했는데 아내랑 동침하지 않는 게 이게 보통 쉬운 일입니까? 보통 어려운 일입니까? 맞죠? 근데 그것을 믿음대로 아내와 함께 이걸 지켜나간 것이죠. 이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참고할 재미난, 재미나다기보다는 좀 논란이 되는 하나 이야기하면, 아까 말씀하다가 제가 일부러 좀 지금 이야기하려고 안 했는데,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할 때 그 처녀는 어떤 단어냐면 알마라는 단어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처녀와 원어가 달라요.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알마는 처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젊은 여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 처녀가 잉태한 아들은 이사야 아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은 그 말씀을 가지고 놨지만 그대로 안 가져왔어요. 파르테노스, 반드시 처녀야 되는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은 똑같이 나와요. 원어는. 이해되셨죠? 맞죠? 자, 이것을 가지고 이제 많은 어, 뭐라고 합니까? 이제 막 논란을 가지고 오고 막 이렇게 시비 거는 사람들은 봐라, 성경에는 이 처녀가 그 처녀 아니다, 완전 처녀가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데 그건 무식한 소리고요. 이사야 칠 장 십삼 절 맞아요. 하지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은 완전한 처녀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실이 왜 중요한 거는 너무 잘 알잖아요, 여러분과 저는. 죄 없는 분으로 하나님으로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그 부분이죠. 자, 근데 여기까지는 너무 좋은데 이걸 가지고 천주교에서는 어떻게 가지고 와버렸냐면, 그래, 이렇게 완전히 동정녀의 몸으로 이 성모 마리아를 좀 신성시켜서 그 이후에도 예수님을 낳고 난 이후에도 이 요셉과 부부 생활 안 했다, 동침하지 않았다고 천주교 분들은 아직도 그렇게 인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예수님의 동생들은 뭐냐? 당연히 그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동생들은 마리아와 요셉, 마리아가 난 아이가 아니라 요셉의 아마 아마 전처에서 난 아이를 데리고 왔을 것이다 라는 성경에도 없는 근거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고도 하고, 아니면 사촌들, 사촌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그렇게 천주교에서 아직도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성모로 떠받들고 있는 거죠. 영원히 동정녀라고. 참 이렇게 성경적이지 않는 이야기들을 또 어, 합니다. 이유는 알아요. 왜 거룩하게, 왜 하나님을 낳은 어머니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낳았기 때문에 어떻게 거룩해야지, 이런 의미로 이렇게 한다는데 참 어떻게 보면 아, 어불성설이죠. 맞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좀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으로 오늘 좀 많은 이야기를 나왔지만 결국 이 말씀대로, 제목대로 예, 그 이름을 임마누엘로, 하나님이신데 사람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한 영원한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믿어야 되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요셉이 믿었던 것처럼 가장 믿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요셉, 마리아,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믿게 하셨고요. 그러면 반대로 오늘날, 아 이천 년 전의 사건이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사실은 은혜로 믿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 은혜로 믿어져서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자, 이 임마누엘의 단어가 곧 또 말하면 그리스도가 만유시고 만유 안에 계시니라와 같은 말이에요. 이것을 위해서 오신 바로 그리스도. 그래서 이 만유라는 말은 임마누엘과 같이 연결되는데 본질적으로 우리는 새롭게 거듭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분 전부의 정도로는 부족한 단어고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자체가 그분께로 종속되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종속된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 종속. 그래서 우리는 존재론적으로 변화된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걸 꼭 믿으십시오. 왜 이걸 자꾸 강조하냐면 이게 정말 믿어질 때 모든 선택이 달라져요. 완전 주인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염려도 걱정도 또 우리가 하는 기도 내용도 다 다르다. 그래서 제가 잠시 간증했지만 이 사실이 믿어지면서 기도가 내가 얼마나 많이 맞지만 틀린 기도를 했냐면, 주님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좀 도와주세요. 우리 성도님도 이렇게 이렇게 오늘 살아갑니다. 그 자리에 좀 도와주세요. 맞는 이야기고 순수한 고백이었지만 잘 생각해 보면 틀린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우리 성도님들과 성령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주님께서 하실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무엇을 심부름할까요? 제가 무엇을 할까요? 이게 맞죠, 맞죠? 이 똑같은 기도 같지만 완전히 본질이 다른 기도입니다. 맞죠? 여러분에게 오늘 삶의 기도가 바뀌길 바라고요. 모든 선택과 기준이 바뀌는 존재론적인 여러분은 변화된 존재임을 이미 알고 있지만 잊어버리지 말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어떤 것도 한마디로 말하면 두려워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신 주님. 하나님이 임마누엘이라는 어마어마한 단어, 이젠 우리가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 존재론적인 변화로 우리는 완전히 바뀐 인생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이 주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요셉과 마리아에게 허락하셨던 이 주님을 오늘 이천 년 이후인 오늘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임마누엘의 주님을 믿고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우리의 전부 되신, 우리의 만유 되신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며 살아갈 우리 사랑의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